자, 백사십육 번 보겠습니다. 자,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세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제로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가 조건 보겠습니다. 어, 에프엑스를 x의 세제곱 더하기 일로 나눴을 때 몫이 x 더하기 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그죠? 나머지는 모르죠. 여기 삼 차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 차가 되겠습니다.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 조건 보면은 에프엑스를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누면 어, 몫은 모르죠. 그죠? 몫은 모르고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, 그 다음 다 조건은 음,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그 일 차식을 영으로 만든 x값을 대입하면 되겠죠. 이렇게. 따라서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. 자, 제일 첫 번째 조건, 이거를 우리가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. 자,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일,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x 더하기 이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. 그렇죠? 근데 여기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 x 마이너스 육이라 했죠. 그럼 얘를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. 그럼 얘가 몫이 되겠죠. 얘도 강제로 만들면 a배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되겠죠. 이렇게 묶어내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럼 여기에 어, 더하기 어, 이때 나머지가 뭐죠? x 마이너스 육이죠. 얘로 나눴을 테니까. 그래서 x 마이너스 육을 집어넣으면 얘랑 얘랑 묶어내겠습니다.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묶어내면은 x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x 더하기 이 더하기 a, a는 묶어가겠죠. 그죠? 더하기 x 마이너스 육. 다시 확인하겠습니다. 에프엑스를 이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 차식 x 마이너스 육이다. 자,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 차 x 마이너스 육이다. 됐죠? 그럼 우리는 이제 a 값만 구하면 됩니다. a 값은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이 얘를 가지고 구하면 되겠네요. 그죠? <clears throat> 에프 일은 여기 일 집어넣으면 일, 여기 일 집어넣으면 음, 이 곱하기 삼이네요. 그리고 육 곱하기 어, 육 더하기 a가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일 집어넣으니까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. 얘가 얼마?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그죠? 그럼 얘가 얼마 되느냐? 음, 아니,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죠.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입니다. 여기 일 집어넣으면, 그죠? 그래서 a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은 삼가 마이너스 삼. 어, 그래서 a가 음, 마이너스 삼이 되면 되겠죠. A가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 값은 삼 마이너스 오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그죠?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, 그러면 a 값을 구했기 때문에 이제 어, 에프 제로만 구하면 되겠네요. 그러면 음, 여기다가 이걸 지우고 a 값을 지우고 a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. 그죠? 따라서 다시 문제에서 요구하는 에프 제로는 여기 영 집어넣으면 일 될 거고요. 영 집어넣으면 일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될 거고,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. 이렇게. 그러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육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이 되겠습니다.